우리는 누군가의 말로 길을 삼고 남의 기준으로 옷을 입고 타인의 시선으로 결정을 미룹니다. 그 말들이 모두 틀렸다는 뜻은 아닙니다. 다만 그 말들이 당신의 삶을 대신 살아주진 않습니다. 남의 기대는 그들의 지도를 보여줄 뿐 당신의 지도는 당신 안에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내 선택을 믿을 수 있을까요? 세 가지 아주 현실적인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, 듣되 흔들리지 말라. 조언은 연료가 될 수 있지만 엔진을 대신 돌리진 못합니다. 다른 사람의 말은 참고 자료로만 받아 적고 핵심은 늘 내 가치와 목표로 걸으세요. 둘째, 작게 시험해보라. 큰 결정이 두렵다면 작은 실험을 시작하세요. 일주일, 하루, 한 시간 작은 선택을 반복하면 그 선택이 당신의 경험이 되고 경험이 신념이 됩니다. 셋째, 결과의 책임을 가져라. 남의 말로 성공하면 감사하되 실패했을 때 누구 탓도 하지 마세요. 책임을 지는 순간 당신의 선택은 힘을 얻습니다. 조언은 등대일 뿐 배를 몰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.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기준을 만듭니다. 다른 사람이 만든 지도가 아닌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.